안녕하세요. 젠지 e스포츠에서 topline을 맡고 있는 기인 김기인입니다. 어, 오늘 이 대 일로 이겨서 되게 다행인 것 같고 경기력은 좀 살짝 아쉬웠던 것 같아서 열심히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경기도. 일 세트에 이제 아무래도 좀 사고가 한번 크게 난 뒤로 그 뒤로 복구가 잘 안 돼가지고 게임이 힘들어졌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얘기를 많이 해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피, 뭐야, 그 밴 픽? 그런 부분도 좀 얘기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뭐 저 개인적으로만 플레이를 봤을 때는 아무래도 좀 칼날부리? 나중 좀 후반에 칼날부리 한타 때 좀 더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때 좀 아쉬웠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일 세트 지고 나서는 뭐 밴 픽 쪽으로 얘기를 좀 더 많이 했던 것 같고, 뭐 사고 난 거는 그냥 짧게만 얘기하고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좀 챔피언에 맞게 플레이를 잘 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뽀삐 자체가 이제 작년에 비해서 좀 템도 이제 너프를 어느 정도 먹었고 챔피언도 뭐 사실 라이너로 쓰기로는 뭐 버프를 안 먹었던 걸로 아는데 다시 오랜만에 해보니까 뭐 그래도 여전히 쓸만은 하다? 그냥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엘씨케이컵 때는 좀 이제 라인 swap에서 신경 쓸 게 많아서 게임하기 불편한 느낌이 조금 들었었는데 그래도 이제 정규 시즌 들어와서는 라인 swap 부분이 사라지고 신경 쓸 게 하나 줄어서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좀 작년에 이제 top 같은 경우는 bottom 듀오랑 좀 swap 같은 경우를 이제 많이 합- 합을 맞췄는데 오늘 이제 올해 bottom이 새로 들어오다 보니까 다시 합을 맞추는 과정에 있어서 사실 매끄럽지 않은 부분도 당연히 많았고 좀 신경 쓸 것도 많았었는데 없어지니까 그래도 신경 쓸 게 하나 줄어서 되게 편한 것 같습니다. 어, 뭐 사실 지금까지는 그래도 다 이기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. 어, 저는 뭐 그것까지는 개인적으로 잘 모르겠고요. 뭐 저는 민규가 이제 듀로 선수가 재혁이 형 말투를 좀 배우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게 좀 걱정입니다. 좀 단어가 비방용이 많기 때문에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는, 없을 것 같네요. 뭐 저는 친정팀이랑 경기를 하면 뭐 당연히 이기니까 이제 좋은데 그냥 뭐 사실 프로니까 이기면 좋은데 그냥 뭔가 좀 네, 그때 이십삼 이제 갔을 때 케이티에서 얘기 인터뷰했을 때는 그냥 뭐 좀 싱숭생숭하다 뭐 그런 인터뷰로 했던 것 같은데 기억은 잘 안 나네요. 어 이제 사실 상대가 브리온이라서 뭐라고 한다기보다는 그냥 저희가 연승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남은 경기 열심히 준비해서 남은 매치 다 이겨볼 수 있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사실 연승을 했을 때 좀 어느 정도 리그 연승을 하다 보면은 좀 풀어지는 타이밍이 있는데 그런 타이밍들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경기력이 살짝은 좀 아쉬웠는데 다음 경기는 이런 아쉬운 경기력으로 돌아오지 않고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좋은 경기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